에 대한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는 왜 마태복음 칠 장에도 나오는 이 말씀을 왜 성령을 주시는 것으로 해석했을까요? 누가는 마치 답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말씀 속에 담겨진 시험 문제와 같은 메시지에 답을 한결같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하나님 나라는 성령의 내주하심입니다. 라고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 우리가 구할 때 주시겠다고 하는 좋은 것이 바로 성령님이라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듯 구해야 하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자녀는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지시고 돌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가 아닌 성령님을 구할 때 우리는 단순히 내 의식주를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삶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그 시작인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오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